아프이 조심하고 이게 들어올 때 됐어. 탱크분들 조심하면서. 아 나도 아스코도 만하다. 이제 스 네, <봇> <laughs> <laughs> Wait wait wait. 갈라갈라갈라 i t Wait wait 위쪽쪽 wait wait w a 아 우리 외벽에 힐러 아무도 안 붙어줘서 이거 못 버티겠는데? 스 웨잇 웨 이스트 카에 보고있지 어디야 앞에 항상 조심해야 뒤쪽 도는거 저 이스트 보고있습니다 이스트 아, 아, 아어 이스트 아, 이스트에 East 뭐 왔대 애니에 디가이 이거 웨스트 보면서 가 아 네, 오케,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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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네 걸온다 근데 조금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올림픽을 에네 서브 포지션 올림픽을 룩서브 셸로 쉘로 온도 촉 온도 촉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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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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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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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컴르스컴르스컴르스컴르스 노스로 아 노스로 네, and 사우스 포지션. 보 들어온다 들어온다 묶어봐 walk south, south, south. 5, 나, 나, 나 웨스트 볼게 나힐좀 받고 올게 힐좀 s 노스에서 e v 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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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d e p e 스 d s already. Depends now. Depends now. d e p 노尔斯, 화이트, four, three, t w 딜리템, 딜리템, 딜리템. 캐논 죽었냐? 나 웨스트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very one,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퍼져, 퍼져, 퍼져. 최대한 퍼지면서. 웨스트 애들도 들어온다. 웨스트 애들도 들어온다. 스프레드, 스프레드. We 리그로 모은 돈으로 사야. 컴 노尔斯, 컴 노尔斯, 컴 노尔斯. 컴놀 사이드. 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이전트 준비하면서 노스로좀더 와. 이닛도 온다. 웨스트도 온다. 디이스 레디. 오케이 오케이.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이트 웨이트 이트 웨이트. 오버들 항상 인지하면서. 나해준 받고 올게. 히로부터 okay. okay. 네 할게. 히나 나 죽었다.